안녕하세요. 자꾸 을때언제 네, 정원호 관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강의한 공굴리기 12탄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음. 에, 똑같은 자세로 종합 서브 음. 넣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서브는 똑같은 자세로 응? 에, 임팩트 순간 라켓 각도 조절을 의해서 공이 빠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같은 똑같은 자세를 가지고 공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공이 뒤로 빠지면 하회전이고 앞으로 빠지면 상회전이 그죠? 이렇게 그래서 라켓이 공에 닿을 때 라켓이 공에서 빠지는 모양에 따라서 네. 모양과 방향에 따라서 상회전, 예? 상회전 그죠? 하회전, 모회전 이렇게 그리고 반 상회전 서브를 다양하게 넣는 방법, 공을 잘던지는 방법인데 왼발을 좀 앞으로 해주고 이렇게 테이블 붙어서 바짝 붙어서 왼발을 앞으로 해주고 오른발 약간 뒤로 비스듬히 서가지고 항상 약간 또는 이렇게 제껴서 공이 공이 여기 가운데 오게 해가지고 떨어지면 여기 떨어질 수도 있겠죠. 이 하회전은 하회전은 기본이야. 하회전은 하회전 하회전 하회전은 기본으로 이렇게 자. 공을 깎지 않아도, 이렇게 뒤로 떨어지면 하얘져야죠. 그죠? 그죠? 하얘져야죠. 그죠? 이렇게 이하얘든 앞으로 상해져이죠 그죠? 앞으로. 네. 앞으로 상해져. 앞으로. 그죠? 예. 그죠? 이렇게 찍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빼지면다 하얘져야 돼요. 공이. 그죠? 하얘져야죠. 그죠? 오케이. 그리고 또 앞으로 괴롭상해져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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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그래서, 동작 하나로 갔다가, 종합서고누는 방법이에요. 종합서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첫째. 공을 자, 공을 자던지, 공을. 자, 왼발, 오른발, 이렇게 가지를 한 다음에, 중앙에 공을 모아서, 자, 먼저 중심이동을 먼저 한, 먼저, 중심이을 먼저 한 다음에 공을 던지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게. 떨어지게, 떨어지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떨어지게. 했을 때, 그죠, 그죠. 맞는, 맞을 때 공이 빠지는 방향에 따라서 회전이, 회전이 달라, 회전이. thank mm -hmm. you